우선 투모나 인크에요. 그리고 제가 오늘 여기에 와서 투모 인크에 있는 이 모나 인크의 CEO인 모나 를 만나러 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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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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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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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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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요 메인 기능 아, 뭐예요? 저, 저희 주요 기능은 이제 충방 전기 그리고 임피던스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배터리를 진단하는 장비인데 보통 임피던스 기술의 경우에는 4분에서 5분 정도 이상의 긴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배터리를 전수 조사하는 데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지만 저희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okay well, and let's have a look here what are we looking at so big data data analysis ai solutions and convergence all to make this the best and how is it related to hydrogen energy hydrogen energy <clears throat> 연료 전지랑 배터리는 사실 원리는 굉장히 간단하고 둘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따라서 인피던스 기술을 어, 수소에 활용을 할수 있고요. 연료 전 향후에는 연료 전지 진단 장비로서도 저희가 기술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아, I see. s H2 m e t so we're related to moving everything towards h y d r o g e